네, 행복한 사람들 여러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늘 건승하심을 인사 올리고 싶습니다. 행복이 성공보다 더 중요한 말이고요. 또 행복이 모든 가치 앞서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을 했던 안 했던 무엇이 성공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과연 무엇이 성공일까요? 그렇지만 행복하다는 것은 분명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늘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오늘 식사 잘한 거, 잠 잘 잘 수 있는 거, 내가 보고 싶은 사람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이겠죠. 행복은 늘 우리가 주변에 있는데 찾지 못하는 것일 뿐인 것 같습니다. 늘 행복하십시오. 충주 시골 출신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과수원 농사 지셨고요. 정말 아주 촌놈이었어요. 이제 봄에 지금 사과꽃이 한참 폈을 텐데 이 사과 농사할 때 가장 힘든 게 소독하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소독줄 붙잡고 줄이 아주 기니까요. 그럴 정도로 아주 시골 촌놈으로 자랐습니다. 말을 못했어요. 혈액형도 AB형 좀 예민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뭘 물어보면요, 고개를 숙이고 말을 못했어요. 아주 내성적이고. 그러다가 연극 같은 거 하고 어머님이 자꾸 동네에서 이제 무대 같은 데 내보내면서 남한테 말하기 시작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내성적인 사람들, 감수성이 있는 사람들, 좀 예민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남 앞에 서기 부끄러워하고 좀 어려워하지만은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경험만 많으면 남 앞에서 더 얘기를 잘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감수성이 예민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를 잘 읽어낼 수가 있어요. 아나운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님의 지도력이었는데 인사를 안 하면 혼났어요. 그래, 동네 어른들만 보면 무조건 인사를 잘하는 어린이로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늘 자신감이 생기고요. 남한테 친화력이 생겼어요. 인사 잘하니까 귀여워해주고 칭찬해주면 제가 자신감이 생기고 친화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사 잘하는 거 이거 하나로다가 이 충청도 촌놈이 아나운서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남을 돕는다는 것, 내가 뭔가 특별히 하지 않아도요, 스스로 잘 해내는 것만으로도 도울 수가 있습니다.
글쎄, 역동적으로 활동한다고 평가해 주시니까 일단 감사드리는데요. 10가지 재주 있는 사람이 하나 있는 것만 <laughs> 못한 거거든요. 그래, 일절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뭐 나이도 이제 50이 됐고 그래서 50의 나이가 됐는데 무언가를 하나 제대로 해야 될 나이가 아닌가, 이제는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한 곳에 보람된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KBS 뭐 방송사 직원으로 있다가 이렇게 나와서 프리랜서를 하면 개업을 하는 셈이거든요. 변호사처럼. 그래 열심히 뛸 수밖에 없고요. 그렇지만 열심히 뛸수록에 정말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요. 자연스럽게 또 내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죽음과 바꿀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것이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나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것들이 가급적 저의 일이 아니고 저희 가족과 이웃과 친구, 나아가 우리 사회 대한민국을 위한 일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 기특하게 생각합니다. 예, 방송 지망생들에게 강의를 하면서도 상당히 조심스럽고요. 답답할 때가 솔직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다 방송인이 될 수가 없고 또 다른 분야의 자질이 많은데 아나운서가 되겠다, 뭐 연예인 되겠다는 게 많은 게 요즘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좀 아무래도 경쟁력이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이 사람들에게 얘기할 것인가. 안 되는 거를 무작정 해보라고 도전하라고 하는 것도 먼저 그 길을 간 사람으로서 바람직한 그 지도자의 입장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아주 곤혹스럽고요. 일단은 그런 경우에는 가급적 뭐 시험에 나가서 테스트를 많이 받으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자기가 알아요. 아, 가서 내가 시험을 보고 경쟁해 보니까 나보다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이 분야는 내가 노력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는 여기는 정말 경쟁력이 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열정이 있지만 아닌 것 같다. 이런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송이나 뭐 여담이 되겠습니다만은 연예 계통을 지망하는 예체능에 자질이 많은 자녀분을 두신 분이라면 무조건 그거 하지 말고 공부하라고 하면요, 이 친구들 공부 안 하고 계속 그 부모 탓만 하고요, 계속 거기에 미련을 두고 있어요. 끝끝내 그런 일을 벌이고 계속 이 갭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빨리 본인이 경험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시험도 보게 하고요, 테스트 보게 해서 스스로 자기가 성적표를 받아보게끔 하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점에서 많이 빨리 길을, 옥석을 가려주려고 노력하고요. 두 번째는 아주 중요한데 꿈과 목표를 달리하라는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하고 꿈하고 혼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목표는 내 눈앞에 있는 표적이거든요. 그건 반드시 이룰 수 있는 것들입니다. 내가 오늘 숙제를 하겠다든가 이번 주에 책을 한 권을 읽겠다든가 오늘 뭐 다음 주부터 일찍 일어나겠다든가 이런 건 눈앞에 달성할 수 있는 목표거든요. 목표는 자기중심적이고요.
꿈은 원대한 겁니다. 이루지 못할지라도 꿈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자기가 희망껏 살아갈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바로 저는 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 물어보면은 뭐 어떤 학생들은 그래요. 저는 꿈이 뭐야 그러면 아나운서가 되는 게 꿈이에요. 뭐 대학 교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그러면 아니죠. 그거는 목표가 돼야지 이룰 수 있는 거죠. 아나운서가 되는 게 꿈이 되고 교수가 되는 게 꿈이 되고 자기가 공무원 되는 게 꿈이 되면은 그 꿈 이루고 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취임했습니다마는 정말 대통령의 목표가 돼서 그거를 가지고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꿈을 갖고 있는 대통령, 바로 이런 분이 있을 때 우리 국민이 행복해지는 건데, 우리 통일에 관한 것도 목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일은 반드시 이룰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통일을 한다 꿈으로 바라보고 막연하게 언젠간 되겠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통일은 분명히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표적, 이룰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꿈은 우리가 통일이 돼서 우리 한민족이 함께 더 번영을 누리는 거겠죠. 어쨌든 저는 이런 면을 학생들에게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꿈과 목표를 구분하고 달리 해야 된다. 제가 예전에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이제 여러분들 어르신들 모시고 사회를 많이 봤었어요. 그때가 30대, 40대 초반이었었는데요. 전 그때만 돼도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이 되면 우리나라 국가 원로가 되고 아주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이게 정성껏 하는 걸로 알았는데, 어느 날 제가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 강남 <laughs> 회원이 됐어요. 그러면서 그 배지를 이렇게 다는 순간에 많은 걸 느꼈습니다. 그 증도 나오고요. 뭐냐면, 야, 내가 벌써 이 나이가 됐구나. 아울러서 이제 나이가 50이 됐는데 내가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이 됐다는 것은 이제 내 자신의 인생만 살아가는 게 아니고 어느덧 내 나이가 우리 이웃, 국가, 사회를 위해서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나이가 됐다는 것을 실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회를 위해서 과연 무엇이 필요한 사람인가를 생각하게 되고요. 사회적인 책임감을 갖게 되는데 통일에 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죠. 막연하게 저도 통일이 그냥 꿈처럼 생각하고 왔고요. 이 통일이 어느 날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가서 북한을 접수한다거나 아니면 뭐 중국과 미국 뭐 4강들의 해결로 통일이 온다거나 아니면 북한 정권이 스스로 붕괴돼서 우리에게 흡수가 된다거나 뭐 그런 날이 막연하게 오겠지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결코 그렇지가 않다는 걸 느꼈어요. 통일은 우리가 분명히 다가오는 거고요. 미래에 확실한 일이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 지난번에 뭐 통일세를 부과해야 된다는 이명박 대통령의 말씀도 있었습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통일세를 준비를 하던 아니면 독일 같은 통일의 여러 가지 문제를 우리가 보면서 개개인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물론 하겠죠. 그렇지만 많은 혼란이 올 거 아니겠습니까? 갑자기 많은 이 우리 북의 주민들이 약 2,800명이 되는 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이동이 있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침이 있고 등등 자기 개개인의 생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이게 부정적인 결과로 끝나지 않고 더불어 긍정적으로 가기 위해서 통일이 나 자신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통일을 연구하고 예측하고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통일은 준비해야 되는 것이고, 이제는 북한과 우리나라의 문제뿐만이 아니고요. 아시다시피 요즘에 중국과 미국과 일본, 또 멀게는 러시아까지 결부가 돼 있는, 이제는 북한 문제가, 한반도 문제가 우리만의 문제로 끝나는 문제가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한 우리 국가의 미래에 명운이 걸려 있고요. 또 이걸 중심으로 해서 세계의 여러 가지 정치, 경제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줄 수 있는 중요한 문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일 문제가 맨 마지막에 생각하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고 가장 절실한 나의 이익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는 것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막상 무엇이 된다면 이 대답을 참 하기 힘든 거거든요. 과거에 뭐뭐였다면 뭐 어떤 시절에 과거 얘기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요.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 일을 얘기하라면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확신이 없기 때문이고요. 그만큼 여유가 없어서가 아니고 그냥 남의 일처럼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저 역시도 뭐 특별하게 다르다고 하진 않습니다만은 일단은 저는 아나운서니까 통일이 된다면 남북 간에 상당히 언어 습관의 차이를 비롯해서 문화적인 이질감이 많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방송을 통해서 잘 여러분께 이해하고 또 설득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북한의 방송원은 어떻게 합니까? 통일을 위하여 우리는 반드시 혁명천 과업을 이렇게 하는 차이가 많은 그런 갭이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이제 조정하고 해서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가고 싶고, 그런 기회가 있다면 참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겠죠. 지난번에 어느 그 고려대학교의 명예교수로 퇴직하신 김민환이라는 교수님이, 저는 만나보지 못했습니다만은 68에 담쟁이라는 그 장편 소설을 써내셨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이제는 내가 외롭고 쓸쓸하고 소박하게 살겠다라는 말씀을 인터뷰에서 하신 걸 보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외롭게 살겠다고 하신 것은 지금까지 앞으로 외롭겠다는 게 아니고요. 얼마나 참 복잡하고 바쁘게 살아오셨겠어요. 근데 이제 외롭게 나 자신을 발견해 보겠다. 그 다음에 쓸쓸하게 살겠다는 것은 쓸데없는 욕심과 어떤 세욕에 벗어나셔서 정말 쓸쓸한 인간의 그 고독을 찾아보고 고뇌하겠다는 뜻으로 제가 해석했고요. 초라하게 살겠다는 것은 진정 소박한 것, 뭐 어떤 욕망을 버리고요. 정말 내가 먹는 거 감사하고 친구 만나는 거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초라하게 살겠다는 것에 많은 감명을 받았는데, 저도 어떤 특별한 꿈과 그런 거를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그것이 저의 꿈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나 아니면 어떤 우리 사회에 나름대로 자기가 여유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 정말 진정하게 더 인간의 본연의 자세를 깨닫고 진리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은 버리고 남을 위해서 생각하고 자기가 무엇을 이루겠다는 것보다는 그대로 묻혀서 뭔가 밀알이라도 돼서 내가 땅속에 이렇게 썩어야 되겠다는 거. 그래야지 밀알이 썩을 때 거기서 열알도 나오고 백알도 꽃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다소 이런 말 하기엔 좀 <laughs> 어줍잖은 나이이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마음으로 오히려 미래의 꿈과 목표를 없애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꿈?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